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지난 사 개월 조금 넘는 시간 동안에 어, 출판사 없이 혼자서 독립출판, 아마존에다가 독립출판을 해서 사 개월 동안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요. 또 요거를 이렇게 저 혼자 책을 만들어서 팔면서 어떤 것을 배웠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어, 아마존 출판 플랫폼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마존에다가 책을 내면은 요런 대시보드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얼마나 팔았는지, 그리고 여기 로열티는 얼마나 제, 나한테 쌓여 있는지 요런 것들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 여기서는 이렇게 십이월 이십이일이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제가 책을 발간한 시점은 일월 십삼일이고요. 일월 십칠일인가 십팔일인가 그렇게 그 주의 마지막쯤 정도 됐을 때 소셜미디어에다가 알렸어요. 그래서 한 사 개월 이 주 요 정도 시간이 지났습니다. 요 시간 동안에 제가 판 횟수, 어, 개수는 천백사십이 권이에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어, 아예 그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 삼, 사, 사 개월 만에 이렇게 천 권 넘게 아마존에서 판다? 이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만족을 했고요. 어차피 아마존에서 파는 거는 우리가 한번 쫙 오픈할 때 파는 게 끝이 아니라 저는 십 년 동안 계속 로열티를 받을 수 있는 것을 생각을 하고선 계속 책을 쌓아갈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처음, 처음 시작 치고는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는 사실 아마존에다만 발행을 한 게 아니라 이 Ingram Spark라는 플랫폼에다가도 저의 책을 발간을 했어요. 이게 차이가 뭐냐면은 아마존에다 발간을 하면은 아마존은 그 아마존이 들어가 있는 국가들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아마존 없죠. 그래서 아마존이 들어가 있는 국가에다가 이제 쫙 다 책이 그 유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Ingram Spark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 플랫폼 밖에 있는 그런 서점들이라든지 뭐 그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에다가 내 책이 이제 노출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그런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Ingram Spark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된 그런 출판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 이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그 네트워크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이 Ingram Spark를 어, 너무 사용하는 게 어렵고 그래서 다음에는 사용하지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까지 했었는데, 사실 저는 여기서 Ingram Spark에다가 책을 올려놓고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진짜 뭐 광고도 안 돌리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지금 계속 막, 어, 책이 굉장히 생각했던 것보다 잘 팔리고 있어서 이 Ingram Spark 내에서만 지금 한 약 삼백 권 가까이 지금 팔렸습니다. 그래서 Ingram Spark랑 아마존 이 두 가지 플랫폼을 합쳐서 한 지금 사 개월 동안 사백삼십 권 정도 이제 팔았습니다. 자, 요렇게 사 개월 동안 한 천사백 권 정도를 팔면서 어, 이제 앞으로는 이걸로 계속 쌓아가면서 계속 그 로열티를 수동적으로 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기 전에 몇 가지 조건이 있다는 것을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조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자, 우선 이 사 개월 동안 제가 배운 건 뭐였냐면요. 우선 첫 번째로는 유통 채널을 되게 다각화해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아마존만 쓰는 게 너무 편해서 이 아마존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해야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제가 보여드린 것과 같이 잉그람 스파크가 아무것도 안 하는데 지금 어 막 몇백 권이 팔렸고, 어떤 분들은 의외로 아마존에서는 잘 안 팔렸는데 잉그람 스파크에서 나오는 로열티가 훨씬 더 많은 분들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 이 유통 채널을 다각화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요. 우리가 만약에 출판사를 끼지 않고 내가 그 출판사가 일 인 출판사가 돼서 내 책을 발행을 하잖아요. 그러면 사실 어떤 플랫폼에다든지 내 마음대로 다 발행을 할 수가 있어요. 단 여기에 어, 조건이 있습니다. 아마존에 Expanded Distribution이라는 그 옵션이 있어요. 그 Expanded Distribution이라는 옵션을 선택하면 안 돼요. 그걸 선택을 하면은 다른 플랫폼에다가는 그 책을, 똑같은 책을 못 올리게 돼요. 아마존 밖에다가 자기네들이 책을 뿌려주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받는 로열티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그 Expanded Distribution을 선택을 하지 말고 그냥 아마존에서 발간을 하고, 그런 다음에 또 다른 플랫폼에 가서 잉그람 스파크에도 하고, 또 다른 데 우리가 뭐 할 수 있으면 계속 다른 플랫폼에도 마음대로 그렇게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또 발행을 한 곳은 이 룰루라는 플랫폼이거든요. 이 룰루에 제가 왜 하게 됐냐면은 사실 이 룰루는 아마존이랑 어, 잉그람 스파크랑 룰루 이 세 개 중에 hardcover book 있잖아요. 우리나라 말로는 양장본이라고 그러죠. 그 hardcover book을 만드는데 가장 싸게 만들 수 있는 곳이에요. 잉그람 스파크와 마찬가지로 이 룰루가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 내에서 이제 내 책, 책을 유통을 시킬 수 있고요. 또 다른 점 하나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 룰루 같은 경우에는 쇼피파이라는 플랫폼 아시죠? 이 쇼피파이는 뭐냐면은 우리의 그 쇼핑몰, 책 쇼핑몰을 만들어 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웹사이트 빌더예요. 그 나중에 이제 제가 책을 아마존에서도 팔고 뭐 다양한 곳에서도 팔 거지만 이 책을 제 웹사이트에다가 만약에 올려놓고 팔면 제가 마음대로 광고도 돌릴 수 있고 어 이런 뭐 아마존 같은 데다 수수료도 안 뜯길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저는 나중에는 저의 어 출판사 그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책을 다 올려놓고 이제 광고도 돌리고 그럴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할 때 요 룰루에다가 들어가 있으면은 그거를 연결시키기가 좋아요. 그래서 저는 계속 그 책 재고를 가지고 있지 않고 웹사이트에서 저의 고객들이 책을 주문을 하면 자동으로 룰루에 가서 주문이 그 들어가고 룰루에서 책을 만들어서 직접 저의 고객들한테 보내주게 됩니다. 이제 그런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게 이 룰루예요. 아직까지는 제가 그 저의 출판사 그 웹사이트를 만들지 않았고, 어, 당분간은 제가 아마존에서 완전히 자리 잡기 전까지는 한 책의 종류가 열 개 정도 넘을 때까지는 이제 아마존에서만 기본적으로 팔고, 아마존과 잉그럼 스파크에서만 기본적으로 팔 거기 때문에 당분간은 그 웹사이트를 만들지 않을 건데요. 어쨌든 나중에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직접 유통하는 것을 위해서 저는 최근에 룰루에도 이제 그 책을 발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읽는 게 없다면은 유통 채널을 다각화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생각하지도 못했던 곳에서 로열티가 또 이제 그 수입 뭐라고 하죠? 인컴 스트림 뭐라고 하죠? 어, 수익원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품군을 다각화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아마존에다가 책을 낼 때 아니면 또 한국에서 뭘 책을 낼 때, 어, 처음에 한 권 그냥 의미 있게 내는 것부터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가 나쁜 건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해도 됩니다. 당연히. 그럴 경우에는 어, 여기에서 얻는 수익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내가 거기다가 쏟아붓는 시간과 돈과 노력이 거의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것을 예상을 하고 그래도 괜찮다. 그럴 경우에는 어, 뭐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저처럼 나중에 뭐 출판 사업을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은 출판으로 인해서 나의 뭐 사십 대, 오십 대 이후에 로열티가 계속 쌓이는 그런, 어, 수익원을 만드는 게 목표다. 이럴 거면은 책을 한 권을 내는 것을 목표로 하시면 안 돼요. 앞으로 이 책을 계속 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책 한 권으로만 뭐를 하시려고 하면은 그게 수익원이 굉장히 작고 쌓이지가 않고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어떤 시리즈를 냈어. 그러면은 한 권을 보고서 마음에 들었으면 그 시리즈를 쫙 사게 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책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파는 게 제일 어렵고, 두 번째, 이 책과 비슷한 독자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비슷한 스타일의 시리즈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내면 그때부터 이제 시너지 효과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떤 상품군, 어떤 독자층을 건드려야 되는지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지금 한 권을 내는데 목표로 할지라도 앞으로 내가 세 권, 네 권을 낸다면은 어떤 책을 낼 건지 생각을 하고 나서 상품군과 독자층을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기술과 사람을 레버리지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자, 처음에 책, 첫 책 세 개는 그 내가 영미권에서 대단한 그런, 어, 청중이 형성되어 있지 않다면은 팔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책이 한 세 권, 네 권 이상 쌓였을 때 그때부터 이제 점점 시너지 효과가 나오는데요. 이제 이렇게 하려면은 일 년 안에 적어도 네다섯 권을 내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마-, 만약에 내가 그걸 완전 프로페셔널로서 한다면은, 근데 내가 뭐 지금은 우선 side hustle로서 하고 싶다면은 뭐 일 년에 한 권, 두 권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사업으로 하고 싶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요번에 처음에 책, 내, 낸 책 한 권을 다 번역본으로 만들어서 지금 벌써 처음에 책을 낼 때 여섯 권을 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이런 오리지널 책은 한 권이잖아요. 이 오리지널 책을 앞으로는 일 년에 적어도 여섯 권에서 열 권을 낼 사-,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번역본까지 하면은 그 수는 배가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게 지금 계획인데 이 계획을 실행을 하려면 저 혼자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면은 너무너무 너무 어려울 뿐만이 아니라 그거를 다 해내지 못할 그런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시작을 할 때부터 제가 첫 책은 제가 썼지만 어, ghostwriting 서비스를 되게 많이 봤었어요. 그래서 제가 책을 쓰면서도 ghostwriter를 한 두세 명을 고용을 해서 이 사람들한테 똑같은 structure를 주면서 나이, 요 나이 대상으로 어떤 타겟 고객층을 대상으로 하는데 어떤 내용으로 어, 책을 써달라 라면서 그거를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사실 ghostwriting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영미권에서는 굉장히 어, 흔한 서비스예요. 우리나라에서는 누가 책을 대필했다? 그러면은 막 사회 분위기상 난리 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어, 영미권에서는 책 사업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정말 너무너무 흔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뭐 정치인들은 본인들이 책을 쓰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자신의 얘기를 해주고 ghostwriter를 고용을 해서 그 ghostwriter가 써주고요. 다른 직업을 가진 유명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제가 책을 쓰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이 제 책을 만들 수 있도록 ghostwriter를 고용을 해서 어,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는 거가 작년이었었어요. 근데 지금 벌써 이제 챗 지피티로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죠. 이 챗 지피티로 대부분의 ghostwriter의 어, 직업은 이제 아예 조금 좀 방향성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요. ghostwriter가 완전히 없어질 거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왜냐하면은 그 챗 지피티를 사용을 해서 그거를 사람들이 계속 그 만드는데 수준 있는 책으로 만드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간을 또 다른 사람들한테 그 아웃소싱을 하는 사람들도 그런 니즈도 당연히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 ghostwriter들이 앞, 앞으로는 이 사람, 이, 내가 고객이 직접 챗 지피티를 통해서 어느 정도 초안을 만든 다음에 ghostwriter한테 줘서 ghostwriter는 personal touch를 더하던지 아니면은 우리가 직접 ghostwriter한테 아웃소싱을 해서 그 사람들이 뭐 챗 지피티를 통해서 자신들의 초안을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이 책을, 책의 내용을 이제 어, 업데이트하는 그런 식으로 바뀌긴 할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만약에 책의 그 분량이 한 영어 글자 수로 천자에서 한 만자 정도, 만자 만 오천자 정도 될 때에는 예전에는 무조건 이렇게 ghostwriter를 고용을 해서 우리가 그 다른 사람을 레버리지해서 새로운 상품을 만들 수 있었지만 이제는 챗 지피티만으로 해서 충분히 어, 한 뭐 몇 주 안에 우리가 모든 것을 책을 완성을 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진짜 원한다면은 한 달에 한 권씩 책을 내는 것도 사실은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요거를 목표로 어, 이번에 발간을 하는 책은 완전히 백 퍼센트 어, 챗 지피티로만 썼거든요. 그래서 챗 지피티로 쓰고 그러면서 이제 다른 ghostwriter랑 내가 어떻게 이거를 다른 사람들을 레버리지 할 수 있을지 제가 비교를 해봤어요. 하나는 챗 지피티로만 쓰고 나머지 한 사람 ghostwriter 한 명을 고용을 해서 똑같은 structure를 주면서 똑같이 쓰라고 했습니다. 근데 저의 결과는 챗 지피티로 쓴 게 훨씬 더, 더, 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ghostwriter가 쓴 거 그대로 버리고 요번에 이제 챗 지피티로만 쓴 책을 어, 발간을 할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요번에 이제 유월 달에 라이브 워크샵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라이브 워크샵에 와셔, 오시면은 제가 어떻게 챗 지피티를 사용을 해서 영문 책을 만들 수 있는지, 어, 맥시멈 사 주 안에 이 영문 책을 만들어서 출판 가능한 버전으로 만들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라이브 워크샵을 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아래에다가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요. 여기에 대해서 어, 다음 주에 제가 그 라이브 워크샵을 오픈을 할 때 공지를 받으시고요. 만약에 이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이라면은 제가 아래에다가 그 라이브 워크샵에 액세스 하실 수 있는 그 신청 링크를 드릴게요. 거기에서 신청을 해서 나중에 녹화 영상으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혹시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아니면 앞으로 제가 어 그런 어 출판 영어권 출판 사업에 대해서, 아마존 출판 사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기, 질문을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제가 이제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여러분들께 저의 경험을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